함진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함진규입니다. 아직 함진규티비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화면 아래 구독 버튼과 좋아요 꾹 눌러서 함진규티비를 응원해 주세요. 더 유익한 내용으로 여러분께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유럽에서 흥미로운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북유럽의 잘 사는 나라 가운데 하나인 네덜란드에서 때 아닌 현금 갖고 다니기 운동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고요? 스페인과 포르투갈에서 대규모 정전이 발생하면서 에이티엠과 카드 결제 시스템이 동시에 마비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사람들은 전기와 통신이 일제히 두절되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뼈저리게 체험했습니다. 그러자 이 사태를 지켜본 네덜란드 중앙은행이 나서서 성인 한 사람당 약 칠십 유로, 우리 돈으로 십일만 원 정도의 현금을 항상 들고 다니라고 권고한 겁니다. 한마디로 디지털 결제 시스템이 멈춰버리면 생필품 하나 사기도 힘드니 반드시 그 정도는 준비해 둘 필요가 있다는 걸 깨달았던 것이죠. 우리가 당연하게 여겼던 시스템이 얼마나 허약한 기반 위에 서 있었는지 보여준 사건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문제가 하나 부각됩니다. 바로 단일장애지점, 영어로 Single Point of Failure, 줄여서 에스피오에프라고 하는데요. 시스템의 특정 요소 하나가 고장나면 전체가 동시에 멈춰버리는 구조적인 약점을 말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매일 쓰는 카드 결제, 인터넷 뱅킹, 에이티엠, 와이파이 다 한두 군데의 서버, 하나의 전력망에 묶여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가 멈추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삶 전체가 정지되는 겁니다. 현대사회는 효율성과 편의성을 이유로 모든 걸 중앙에 집중시켜 왔습니다. 그런데 그게 동시에 가장 위험한 구조가 되고 있는 것인데요. 우리 모두가 연결된 사회는 동시에 모두가 멈출 수 있는 사회가 됐다는 얘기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는 열쇠는 분산 시스템입니다. 데이터를 한 군데 모아두지 않고 여러 장소에 나눠 저장하고 동시에 여러 노드가 기능을 수행하는 방식입니다.
한 부분이 망가져도 전체가 무너지지 않게 만드는 구조인 것이죠. 기술로 보자면 이중화, replication, load balancing 같은 방식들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가 바로 암호화폐 근원 기술이기도 한 블록체인입니다. 블록체인은 중앙의 서버가 없이 전 세계 수천 개의 노드가 동시에 장부를 공유하고 검증하는 구조입니다. 중앙은행도 국가기관도 필요 없습니다. 그 자체로 하나의 신뢰 메커니즘이 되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에도 맹점이 있습니다. 블록체인이라고 해서 완벽한 합의가 보장되는 건 아닙니다. 그걸 잘 보여주는 게 바로 두 장군 문제입니다. 혹시 들어보셨나요? 두 장군이 양쪽 산 등성이에서 계곡에 주둔하고 있는 적진을 사이에 두고 적을 협공하려 합니다. 동시에 공격해야 이길 수 있는데 문제는 통신입니다. 전령이 메시지를 전하려면 계곡에 있는 적진을 지나가야 하는데 잡히면 메시지가 도중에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김 장군이 공격하자고 하고 박 장군이 좋다고 응답을 보냈다고 칩시다. 그런데 서로가 상대방이 메시지를 받았는지 확신할 수 없습니다. 확인을 또 확인하고 또다시 확인해야 하는 끝없는 불확실성. 결국 아무리 메시지를 주고받아도 상대가 나와 동시에 공격할 거라는 절대적인 확신에는 도달할 수 없는 상황에 봉착하는 것입니다. 이건 단순한 군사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날의 클라우드 시스템, 블록체인, 각종 분산 네트워크에서도 똑같은 상황이 벌어질 수 있다는 걸 알려줍니다. 이걸 이론적으로 증명한 것이 에프엘피 불가능성 정리입니다. 쉽게 말해 메시지가 언제 도착할지 모르는 네트워크 환경에서 단 하나의 컴퓨터라도 고장이 날 가능성이 있다면 어떤 알고리즘도 백 퍼센트 확실한 합의에 도달할 수 없다는 걸 수학적으로 증명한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메시지가 오지 않으면 그게 통신 지연 때문인지 아니면 상대 노드가 고장나서 그런 건지 구별할 수 없기 때문이다. 결국 시스템은 판단을 유보하고 멈춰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완벽한 합의는 이론적으로 불가능하다는 얘기죠. 그렇다면 왜 블록체인은 여전히 작동할까요? 그 비결은 충분히 정직한 다수라는 전제에 있습니다. 모든 참여자를 완벽하게 신뢰할 수 없다는 걸 인정한 상태에서 일정 수준 이상의 다수가 정직하다면 시스템은 굴러갈 수 있다는 구조입니다. 예를 들어 피비에프티 방식은 삼분의 이 이상이 정직해야 하고, 비트코인은 전체 해시 파워, 그러니까 네트워크에 참여한 컴퓨터의 과반수인 오십 퍼센트 플러스 한 대가 정직해야 안전합니다. 이 조건이 깨지면 바로 오십일 퍼센트의 공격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이중지불, 거래 조작 같은 일이 실제로 가능해집니다. 피오에스라고 하는 지분 증명 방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분을 많이 가진 사람이 악의적으로 행동하면 시스템 전체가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블록체인도 완벽한 시스템은 아닙니다. 다만 이론적으로 완전할 수 없다는 걸 인정한 채 현실적이고 확률적인 신뢰 구조를 설계한 시스템이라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배워야 할 건 단 하나입니다. 분산 시스템은 단지 기술의 선택이 아닙니다. 중앙 집중형 구조가 가진 위험을 극복하고 망가져도 무너지지 않는 사회를 만들기 위한 구조적인 변화입니다. 웹3, 다오, 분산에너지, 분산금융 같은 흐름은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권력과 신뢰의 구조 자체가 바뀌고 있다는 징후입니다. 네덜란드 시민이 지갑 속에 넣은 십일만 원은 생존비를 넘어서는 의미가 있습니다. 극단적으로 연결되고 있는 우리 사회의 위험을 돌아보라는 경고입니다. 디지털 사회는 지금 다시 분산을 배워야 합니다. 분산은 효율이 아니라 생존의 원리입니다. 기술은 언제나 진보하지만 구조가 바뀌지 않으면 위기는 반복됩니다. 감사합니다.